아니 <laughs> 저런 게 있었구만. 지금 키를 다시 익혀야 돼. 엘든링을 괜히 했나? 사당 웬만한 거는 단어 안 했구나. 아, 참. 간단할 것 같은데? 이거지. 근데 굳이 이거 할 필요가 있었나? <laughs> 모아두지 않아가지고 할 필요가 없었어. 자, 여기서 용뿔이랑 갑오초. 잠깐만, 3칸짜리는 못하나? 이건가? 이거다, 이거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검의시련 초급만으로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방. 가자. 리잘포스만 잘하면 돼. 너 이거 안 버린 게 크나큰 잘못이다. 다 내 거야. 어? 나 진짜 나까지 당했어? 창은 너무 위협적인데?
좋다.
어? 벌써 이렇게 당했다고? 검을 안 내놓네? 됐다. 내놔, 이 자식아. 아! 구르기 버튼 잘못 눌렀네. 와, 그대로? 였어. 내려가고. 아, 나 뭐 맞은 거야? 의외로 체력이 적네? 오케이. 됐어. 여기서 떨구면 오케이. 좋았어. 와라. 오! 한 방이네?
뭐 왜?
에잉. 천천히 잡으면 되지 뭐. 아니, 뭐야, 걸렸어? 아, 얘 걸리면 안 되는데. 아, 오지마. 아, 지금. 아, 저거 깨트려? 됐다. 잠깐만, 체력은 많이 쓴 건 아니야. 시간을 많이 썼어.
왜 이러는 걸까요? Yeah.
됐고. 이건 모르니까 가져가고. 가자. 이번엔 실패하지 않으리. 됐다. 이러면 좀 괜찮지 나오지 않을까? 말아먹었네. <laughs> 엥? 지금 내가 칼날 벗어 넣어서 그렇구나. 됐어? 아, 이제 리자포스 있는 곳이네. 저걸 어떻게 한담? 나를 발견했구나. 아, 잠깐만. 저걸 어떻게.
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나? 이래서 리잘포스가 짜증나. 됐다. 6분. 잠깐만. 방금 실패했던 것 같은데? 바로 발견한다고? 들킨다고 이게? 다행히 약한 애라 다행이긴 하네. 잠깐, 물에 빠져서 죽으려나? 갑자기 궁금해졌어. 아, 도망가는구나 그냥. 아, 그만해. 아, 자꾸 물 쪽으로 빠지는 거야. <laughs> 방금 귀여웠어. 됐다. 다음이다. 아, <laughs> 안 되네. 나와봐. 아, 꼬였다. 아, 약한 걸로 해서 그렇구나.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? 자, 처음으로 돌아와서. 어, 깜짝이야. 어, 됐다. 넘어갈 것 같은데. 아, 그쪽으로 빠졌다. 됐다. 오. 아, 이 뗏목. 난 뗏목을 타지 않아. 아! 빰, 빰, 빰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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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빰, 빰, 빰. 빠밤. 나. 하하하하하. <laughs> 딴, 딴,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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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이건 좀 위험한데? 어? 바람이 막다니. 어, 됐다. 하하. 하하하하. 좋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, 부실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아이, 별로 못 때렸다, 씨. 아이, 뭐야. 엉덩이를 노려야 되나? 어? <laughs> 방어, 방어, 방어. 방어, 참. 뭐, 큰일 났네?
피. 어? 됐어. 잘만 하면 화살로 잡고 있는데? 에라이! <laughs> 너도 끝. 그냥 잘 극복하였다. 용사여, 검을 만들도록 하여라. <laughs> 어야, 알았어, 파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. 아우, 이랬는데도 1시간 반 걸렸네. 역시 리잘포스가. 다음에는 검의 시련이랑 엔딩까지 포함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이.